다들 깨끗이 씻어요.
아,
생각하면 진짜 몇 개 없거든. 잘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땡! 일부러 나 거기 시키지 마 진짜. 아, 뭐야 진짜로.
왜 그래? 왜 가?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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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왜?
이게 안
바로 바로 하자. 야, 바로 하자. 바로 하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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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뭐 더 할 게 없다.
미안해 친구들아.
제가 아니 내가 안 시키면 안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네 번 나오잖아요. 그 동작이. 네. 예고해 드릴게요. 딘딘 씨를 네 번째 부르겠습니다.
왜?
아침에 추워져서. 아침에 나왔는데 추워갖고 더 떨어져.
아주 기계가 돼 있지.
음.
저거 먹었어 또. 홍삼.
김웅 의원은 안타깝게도 대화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고 있죠. 공교롭게도 윤 전 총장 역시 증언인데요. 파일 전체가 공개되면 상황이 바뀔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채널 A 사건 때처럼 말입니다.
아주 기계가 돼 있지.
이거 더워. 더워 더워 더워. 진짜. 시계도 안 불렀어. 아, 그렇다. 끝.
샌다 샌다.
침몰의 신인가?
하주부는 자유로워질 것이다.
끝.
허면 어용을 완성한 화공은 어찌 되는 것입니까?
신령한 화공의 아비도 저주를 피해가지 못했으니까. 허나 만백성을 위해서 마왕을 봉인할 그림을 그리는 것, 그것은 하늘이 내린 화공의 신령한 운명이다.
허면.
더 이상 마왕이 상관없다. 어차피 난 복수길에 서 있다. 나와 아버지의 인연을 왕실의 이기심은 여전하다.
끝!
이젠.
인텐스 바이 엘칸토에서 구입한 바부슈, 바부슈 <laughs> 플랫 슈즈. <laughs> 이 색깔은 디베이지, 디베이지 색깔이고요. 원래 정가는 사만 오천 원인데, 사만 오천 원인데, 어, 서울스토어에서 지금 친구 할인 플러스 그리고 이것저것 할인 추가 쿠폰 받고 뭐 하니까, 어, 저는 삼만 원 정도에 샀어요. 삼만 이천 원 이렇게 주고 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 기본 리본 플랫 슈즈, 이것도 요거는 이만 구천 원 정도 주고 샀어요. 더 할인을 많이 받아서 쿠폰이 좀 십오 퍼센트에는 쿠폰도 받고 친구 할인 코드도 쓰고 그러니까 엄청 저렴하게 샀어요. 이것도 동일하게 같은 가격으로 사만 오천 원이에요. 똑같은데 엄청 싸게 샀죠. 이거 봐요. 심지어 이거 엘칸토인데. 이거는 온라인에서만 바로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굽도 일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어서 엄청 너무 완전 기본 플랫 중이긴 한데 그렇게까지 너무 낮진 않아요. 어느 정도 굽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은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가죽도 엄청 괜찮고 튼튼하고, 음, 좋아요. 그리고 밑에도 엄청 폭신폭신해서 이 정도면은 오래 신어도 오래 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살짝 좀 벌어져 있긴 한데 저는 너무 꽉 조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일부러 좀 크게 샀거든요. 한 치수, 반 치수 크게 샀거든요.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저 정 사이즈가 이백삼십오인데 이백사십으로 시켰더니 약간 좀 크더라고요. 좀 이거는 잘못 산 것 같아요. 사이즈가. 그래도 뭐 겨울 정도? 지금 가을부터 뭐 양말 신고 신어도 되고 뭐 그러니까 응, 그럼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에 요거는 디베이지 요 색깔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살짝 어두워요. 이럴 줄 알았으면은 크림 색깔로 살 걸 그랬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에 스티치가 들어간 게 여기 포인트고, 그리고 이것도 동일하게 일 점 오 센티미터 굽높이 있어서 훨씬 편하고요. 그리고 착용감이 엄청 편해요. 일단은 여기 앞에 사선 처리도 되어 있고, 이게 포인트고 사선 처리 되어 있고 이렇게. 그리고 앞코도 그렇게 많이 뾰족하지 않고 둥글게 되어 있어서 약간 스퀘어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편해요. 발가락이 조금 편하다고 할까? 그리고 요게 장점이죠. 그냥 이렇게 신을 수도 있고 굽혀서 이렇게 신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그렇다고 뭐 주름이나 이렇게 같지가 않아요. 이게 원래 오래 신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되잖아요. 주름 지는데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놔서 뒤에가 너무 탄탄하죠. 이렇게 구겨 신어도 되고 뿅! 괜찮죠? 요거가 엄청 고무로 되어 있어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 되어 있어요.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이 여기 밑창 안 미끄러지게 딱 되어 있어서 덧대는 게 엄청 중요한데 잘 되어 있네요, 이게. 음, 이거 좋아요. 이거 바이, 아, 유튜, 유튜버 재윤님이 추천, 가을 플랫 슈즈 잘 신는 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laughs> 그거 보고 얼른 샀거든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재윤님은, 재윤님이 추천하는 거는 정말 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짱! 역시 제유 제유. <laughs> 끝!
거기 가지 말까?
응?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됐다, 좋잖아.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